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약을 칠 겁니다. 요거 영양제하고 탄저병인데 지난번에는 다삼을 쳤거든요. 다삼을 쳤는데 이번에는 다삼을 안 치고 나 1 플러스 4 1 이걸 칠 겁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방하고 치료제인데 다삼은 워낙 독한 약이라 그거는 연이어서 치면 안 되는 거라서 이번에는 이걸로 선택해서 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담배나방, 그리고 요거는 침투용 전착제, 이렇게 해서 치려고 합니다. 약값이 많이 들어갑니다. 고추 많이 키우는 사람들은 약값이 많이 들어가지만 <clears throat> 저처럼 조금씩 키우는 사람들은 뭐 약 사가지고 치는 게 훨씬 편하죠. 어떤 사람들은 뭐 이렇게 그 약을 만들어 가지고 유황이나 뭐 이런 각종 약을 만들어서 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저는 뭐 그런 거는 재주가 없으니까 <laughs> 재주가 없는 것보다는 그냥 귀찮아서 안 하는 거죠. 그 고추 몇 개만 몇 개 뭐 치는데 약을 만들어 할 필요가 없잖아요. 예를 들어서 한 3,000그루, 5,000그루, 10,000그루 심고 이러면은 이제 그때는 미리 미리 약을 만들어 가지고 가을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겨울에 만들어서 밭도 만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전문적으로 이제 하겠지만 다들 그렇잖아요. 뭐 몇 개 하지도 않는데, 몇 개 치도 않았는데, 뭐 키우지도 않는데 약을 만들어서 할 필요는 없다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그거는 내 생각이고, 내 생각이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예, 저는 약 칠 때 사람마다 약 치는 방법이 뭐 다 다르겠지만 저는 약 칠 때 여기 고랑마다 다 들어가거든요. 고랑마다 다 들어가 가지고 오른손잡이니까 들어갈 때 오른쪽으로만 쫙 치고, 물론 위에도 주죠. 위에도 당연히 주지. 그런데 오른쪽만 쫙 치고 나오면서 또 오른쪽만 쫙 치고 그렇습니다. 여기가 가운데 고랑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쪽에 갈 때도 오른쪽만 쫙 줍니다. 오른쪽만 주고 나올 때 또 또 오른쪽만 이쪽만 한쪽만 주고, 그래 꼼꼼하게 칩니다. 치고 나면 또 다음 고랑으로 들어갈 때 이 고랑으로 들어갑니다. 이 고랑으로 들어가 가지고 또 쫙 치고, 또 나올 때 또 한쪽 치고, 그렇게 하면 호스 당기는 것도 당길 필요가 없죠. 혼자서 그냥 해도 충분합니다. 수월합니다. 연세 드신 분들도 충분히 혼자서 그 약을 칠 수 있습니다. 안 그러면 뭐 줄 당겨주고 쫙 50m하고 100m하고 이렇게 고랑이 되어 있으면은 그 줄 전부 당겨야 되잖아요. 한 사람이 줄 봐주고 약도 봐주고 해야 되니까. 근데 고랑이 길면 요 중간에 통로를 만들어 놓으면 약치기가 훨씬 수월하다. 제 이야기는 그겁니다. 이것도 제 생각이고 <laughs> 이것도 내 생각이니까. 그러니까 꼼꼼하게 치니까 뭐 약이 많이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이런 거는 또 말이 나올 수 있지만, 약 들어가고 많이 들어가고 이거는 저 약 분무기에서 나오는 분무량을 조절하면 됩니다. 쉽게 말해서 저기 엔진 분무기 같은 경우는 RPM을 조절하면 충분히 그 약도 절약하면서 꼼꼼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 네 말, 세 말, 세 말 반 들어갔네요. 세 말 반. 지금 한 반말은 남았거든요. 반말은 이제 집 옆에 거기 칠 겁니다. 꼼꼼하게 쳐도 뭐 세 말 반이면은 되니까 충분하죠. 뭐. 그러니까 약 치는 거는 뭐 주인이 원하는 대로 칠 수 있겠지만, 저는 그렇게 치니까 훨씬 편하고, 약 치면서 뭐 오른쪽 쳤다 또 왼쪽 쳤다 왼쪽 쳤다 이렇게 막 좌우로 확 가면서 치지 않고 그냥 한쪽으로만 쭉 치고 또 나오면서 한쪽으로 치고 이러니까 훨씬 수월하더라고요. 어차피 고랑을 들어가야 되잖아요. 어차피 고랑 들어갔다 나와야 되니까 들어가면서 한쪽 치고 나오면서 한쪽 치면 되니까. 내 생각이 그렇다는 거지. 내 생각이. <laughs> 강요하는 건 아니고 <laughs> 내 생각이 그렇다는 겁니다. 아이고, 탄저병약하고 영양제하고 전착제하고, 오늘은 칼슘제 안 넣습니다. 안 넣고, 그 다음에 저 담배나방 피리, 담배나방 피리 넣고 그렇게 약을 쳤습니다. 고추가 확실히 저쪽이 좋네. 이쪽보다는 저쪽 이 수세가 훨씬 좋습니다. 아, 시원하게 바람 부니까 시원하게 좋습니다. 오늘도 안전 운전하십시오. 모두 축복합니다.